비 오는 날엔 따뜻한 난로 옆에 누워있는 게 최고라니까. 정말 좋다.
네가 좋다니까 나도 기뻐, 메이. 그런데 들판에 있는 양들은 모두 괜찮을까? 다들 비를 맞고 있잖아.
그러네. 추워 보여. 다들 괜찮은지 나가서 확인해보자.
네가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얘들아, 괜찮니? 빨리 비가 그쳐야 할 텐데. 어? 해가 나오고 있어.
우와, 다행이다.
어거요. 응? 얼른 떠날 준비하렴. 갈 시간이야.
어우, 엄마, 꼭 가야 해요.
여기엔 더 이상 비를 내리지 않아도 된단다.
하지만 전 여기가 좋다고요.
다른 데도 비를 줘야지. 여긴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자. 어머, 저것 좀 보렴.
네? 뭐예요? 뭐가 있는데요?
저기 무지개. 무지개가 뜨면 더 이상 비를 내릴 수 없단다.
그게 정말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어서 가자.
하늘 좀 봐. 예쁜 무지개가 떴어.
우와, 무지개다. 팜팜, 무지개 색깔 정말 예쁘다.
무지개엔 여러 가지 색이 있네. 무지개에 어떤 색이 있는지 찾아보자.
빨간색이 있어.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 초록색.
파란색도 있어. 그리고 남색도. 마지막은 나처럼 보라색이야.
맞아, 얘들아. 무지개엔 빨강색, 주황색, 노랑색, 초록색, 파랑색, 남색, 보라색이 있어.
난 가기 싫은데. 여기서 비를 더 내리고 싶단 말이야. 아하, 무지개 사라지게 만들면 여기서 계속 비를 내릴 수 있을지도 몰라. 가! 가라고! 무지개 싫어! 사라져, 빨리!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비가 무지개의 색을 모두 다 씻어버렸어.
아, 이거 마음에 든다.
팜팜, 이제 어떡하면 좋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메이. 다들 따라와. 이 페인트로 색칠하자.
세 가지 색 페인트가 있네.
빨강, 노랑, 파랑.
이걸로 무지개를 색칠하면 될 거야.
이렇게 무거운데 어떻게 가지고 나가지?
그건 내가 도와줄게.
배, 손수레. 들판으로 페인트를 옮기려면 뭐가 좋을까?
맞아. 손수레가 있으면 쉽게 옮길 수 있어. 팜, 팜, 피들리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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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들리 팜.
매.
이제 뭘 어떻게 하면 돼?
무지개를 원래 색깔대로 색칠해야지.
아, 근데 무지개를 칠하려면 여러 가지 색이 있어야 하는데 우린 세 가지 색밖에 없잖아. 빨강, 노랑, 파랑.
정말 그러네.
분홍양아, 너 뭐 하는 거야?
아, 분홍양처럼 하면 되겠구나. 봐봐. 색을 섞으면 새로운 색을 만들 수 있어. 파란색과 노란색을 섞으면 초록색이 되고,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보라색, 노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주황색.
그리고 파란색과 보라색을 섞으면 남색이 돼.
그럼 모든 무지개 색을 만들 수 있겠네.
왜 항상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있잖아, 팜팜. 아, 근데 무지개까지 페인트를 어떻게 가져가지? 무지개는 하늘 높이 떠 있잖아.
방법을 찾아보자.
연, 비행기. 하늘에 떠있는 무지개까지 페인트를 가지고 가려면 뭐가 좋을까? 맞아, 비행기가 있으면 돼.
자, 변신한다. 팜, 팜, 피들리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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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들리 팜. 얘들아, 페인트를 비행기에 실어줘.
뭘 하려고 여기로 오는 거지?
안녕, 반가워. 나는 팜팜이라고 해. 넌 누구야?
나는 비구름이야.
만나서 반가워, 비구름아. 난 무지개를 원래대로 예쁘게 색칠하려고 왔어.
뭐라고? 제발 그러지 마, 팜팜! 하지 마!
하지만 비구름아, 무지개 계속 저렇게 놔둘 순 없어.
응, 그럼 어디 한번 날 지나가 보시지.
비구름을 어떻게 지나가지? 아, 알았다. 비구름 뒤로 돌아가는 거야. 아,
우와!
미안해, 비구름아.
내가 무지개색이 돼버렸잖아. 이런 재채기가 날 것 같아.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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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우와, 무지개가 다시 색을 찾았어. 친구들이 좋아하겠다.
뭐라고? 친구라고? 나는 친구가 없는데.
저기 아래를 봐봐.
무지개 좀 봐. 빨간색 있는 거 보여? 보여? 주황색도 있어. 주황색 보이지?
노란색도 있어. 정말 예쁜 노란색이야.
아, 초록색도 있어.
파란색도 보여.
저기 팜팜, 네 말이 맞아. 색이 있으니까 더 예쁘다.
무지개 색칠한 건 너야. 고마워, 비구름아. 이제 우린 친구야.
아, 맞아. 내가 무지개를 색칠했지. 이 정도야 뭐.
무지개를 다시 봐서 정말 좋다.
레이, 그것보다 더 좋은 건 새 친구가 생겼다는 거야.
<laughs> 따라와, 친구들아. <laughs> 얼른 와.